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 여기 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구글 통해서 들어온 곳인데 원래 똠양꿍 치킨 그거를 시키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게 여름 한정 메뉴래요. 그래서 제가 시킨 메뉴는 일단 추천받아서 약간 매콤한 탕 요리? 닭고기 탕 요리 하나 시켰고, 그 다음에 개구리 약간 기름에 튀긴 듯이 볶은 그거 한번 먹어보려고. 아, 오늘 좀 피곤해서 사실 제가 두 시인가 중간에 깨고 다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러면서 비행기에서도 아, 못 잤어요. 졸려요. 그래서 좀 피곤해 보이는데 오늘은 대충 좀 먹다가 개구리입니다. 개구리. 어, 맵다. 개구리 다리. 닭고기예요. 이거랑 매운 거랑 시켰어요. 음, 맛있다. 음. 저는 이게 진짜 맛있어요. 개구리.
가격이 전도된 거야.
음. 여기 완전 추천.
그 성공이야?
음. 숙소 근처 이청 빌딩 유명해서 이청 빌딩 가고 그 다음에 두 시에 미슐랭 그 딤섬집 하나 예약해서 거기로 가보려고요. 거기는 침사추이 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금방 이청 빌딩 찍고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Street East。下一站是健康东街。
좋아요. 여기로 갑니다.
새우가 완전히 톡톡 터집니다. 맛있어요. 새우가 약간은 새우가 못해도 중간은 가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기 추천이에요. 줄이 많이 기네. 에그타르트 먹으러 왔는데 품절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 베이크하우스가 유명하다고 해서 waiting 웬만하면 안 하는데 기다려볼게요. 기대돼. 금방금방 이게 회전율이 좋은 것 같아요. 테이크아웃으로 많이 빠지는 분위기거든요. 마커로 그림 그리고 계시네. <laughs> 귀엽다. 회전율이 진짜 좋아요. 부둣가 가서 먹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이거, 이거, 이거 찍어줘야 돼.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저녁이 되면 더 이쁠 것 같네요, 여기는.
Get some chips as well. Come, gonna be a little bit of the salty, a little bit more creamy as well. On the top garnish is the dark cacao crush. Thank you. Enjoy.
Thank you. 음, 맛있다. 음, 재밌다. 상큼하고. 재밌다. 이거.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맛있어요. 음. 요게 마티니인데 안에 펄 같은 게 들어, 펄 같은 게 들어있고 별로 세진 않아요. 근데 약간 후르츠 펄이에요. 그래서 톡톡 씹히는 게 맛있고, 요거는 엄청 센 위스키예요. Old Fashion. Old Fashion. 엄청 세요. 홍콩의 두 번째 밤 좋습니다. 내일은 뭐 할지 모르겠어요. 내일 지금 지인이 해변 저기 스탠리 해변 거기 추천해줘가지고 가볼까 하거든요. 사실 뭐 그냥 거의 다 둘러본 것 같아서 새로운 곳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이따 갈게요. 입니다. 으, 공사 중인가 봐요. 똠양꿍 먹을게요.
咁我哋就係咁咯，即係唔會，我哋兩個人要爭。
바로바로 나오네. 프리래요. 왜 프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우와. 고수 짱! 내가 좋아하는 거 가득해요. 음. 아, 미쳤다. 똠양꿍 국물 너무 맛있어. 닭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佢而家係咩狀態？佢冇，即係佢講嘅嘢係係得，但係可以睇到自己堅持嗰樣嘢嘅。
이거는 맛있습니다.
即係佢，我覺得嗰啲人
오늘은 먹방은 여기서 돼지갈비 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care。
해장하러 아침 해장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맛집이라고 해서 왔거든요. 갈게요.
똥냉차?
네. 똥냉차 두 개랑 그다음에 돼지갈비 국수 두 개 시켰어요.
내가 휴지 줄게.
음.
음,
음.
맛있어요.
빨간 거. 소스도 좀. 이게 너무 맛있네, 고추가.
음. 맛있어요. 고추가 절여진 피시 소스를 같이 먹는 걸 추천드려요. 확 달라요. 킥이에요, 킥. 여기는 커피가 고소해서 좋아. 신맛이 없어. 산미가 많이 없어. 맛있습니다. 저는 라즈베리 잼인데요.
라즈베리를 시켰는데요.
좋아요.
둘 중에 하나 정하라 그랬어.
음, 뭐뭐 있어?
몰라.
라즈베리로 먹었어요?
어떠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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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진짜 맛있다.
下一站荔景道。
어, 여기 한번 서봐. 와, 여기 완전 동남아 같아. 우리 동남아인 척 할까? 꽤 있는 모래네요. 음, 짠네. 십송이라는 곳입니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 멋있다. 조금 배고파요. 한번 보러 한번 타볼게요. 죽입니다. 한 삼십 분 기다렸나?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지금 여덟 시 안 됐잖아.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예, 이제 여덟 시 됐는데 이십 분, 이십 분 기다렸네요.
여덟 시.
회전율 진짜 빨라요. 백종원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하나로 이렇게 커진 건가? 진짜? 아니,
그건 아니지 않을까?
아니, 왜냐면, 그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 나오는 그 단면이랑 지금 또 달라.
젠, 근데 백종원보다는 젠슨이 더 나은 엔비디아 사장.
엔비디아 사장은 늦게 왔을 거야. 백종원보다.
그래?
느낌이.
젠슨 사장도 그럼 백종원 보고 온 건가?
어. 백종원 때문에 여기가 사람이 많아지니까 여기로 데려온 거지. 한국인 입맛. 시금치네.
젠,
시금치, 따뜻한 시금치. 홍콩 다 성공, 진짜. 어, 볶음밥이다. 볶음밥 나왔어. Thank you. 어우, 새우도 있네. 난 조금만.
아, 이거
근데 숟가락이 없어?
젓가락으로 이렇게 퍼서 먹어야 될 것 같아.
B 零 C
진짜.
B 零 C 八 B 零。
근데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었고요. 이제 저는 오늘 하루를 끝으로 마무리를 짓고 쉬도록 하겠습니다.